이번에 조립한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. 제품명은 마이크로블락 트랜스포머 시리즈 팔삼공일 에이 모델이고요. 백오십 개의 블럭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같은 부품으로 공룡이나 로봇을 만들 수 있는데요. 저는 공룡을 만들어 봤습니다. 한꺼번에 두 개의 모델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만약 로봇을 만들려면 조립한 공룡을 분해한 후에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. 이건 조립하고 난 후 남은 블럭 조각들인데요. 다른 제품에 비해 개수가 좀 적은 편이네요. 아래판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발이 삐져나오는 관계로 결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트랜스포머 시리즈라는 이름처럼 공룡과 로봇을 자유롭게 변형할 수 있는 트랜스포머 완구를 모델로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트랜스포머 사라진 시대라는 영화 후반부에 등장하는 공룡 로봇을 모티브로 디자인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이 제품은 트리케라톱스라는 거대한 몸집을 가진 초식 공룡을 모델로 하고 있습니다. 새뿔 얼굴 공룡이라는 별명도 갖고 있는데요. 코 위에 작은 뿔 하나, 이마에 두 개의 큰 뿔, 그리고 머리 뒤쪽에 목을 보호할 수 있는 넓은 부리를 특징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이 모델은 아쉽게도 이마에 있는 두 개의 뿔을 길게 표현하지 않고 코에 있는 짧은 뿔처럼 짧게 표현했다는 게 아쉽네요. 그리고 이 눈을 투명한 녹색으로 표현해서 아무래도 눈동자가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아쉬움도 있습니다.
코는 이 짙은 갈색으로 선명하게 표현을 했고요. 그리고 또 재밌는 부분이 이렇게 목 부분을 삼백육십 도 돌아갈 수 있는 그런, 어, 결합 부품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꼬리 부분은 좀 아쉬운데요. 뭐 모양은 잘 표현했지만 너무 이게 헐렁헐렁거려서 잘못 건드리면 이게 잘 빠지는 그런 단점이 있네요. 걷는 그런 자세를 표현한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녹색의 몸체에 노란색과 흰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뿔도 흰색이고요. 전체적으로 트리케라톱스를 잘 표현한 제품 같습니다.